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동신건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구간부터 이렇게 상승이 연이어서 좀 나오다가 이번에 좀 음봉 캔들이 떴거든요. 보시면 일단 단기적으로 여기 라인까지는 한번 터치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음봉 캔들이 떴는데 이 라인에서 좀 수급이 한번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내일 캔들이 여기 구간에 맞더라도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 위에서 마감을 해준다면 한 번 더 여기 고점 구간에 터치할 가능성이 높아요. 이탈이 나온다면 그 다음 라인이 여기 구간이거든요. 여기 라인. 이 라인인데 어, 지금 일단 캔들 상황으로 봤을 때는 힘이 굉장히 좀 좋아가지고 여기 라인에서 일단 이런 식으로 좀 캔들이 형성이 되면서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